내가 잘 알고 있는 목사님들은 어, 그런 걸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신 분들이 많아요. 여름 더운 가운, 더울 때 더 힘들게 싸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홍콩도 여름에 어, 시원하게 여행할 수 있는 곳도 있다라는 거를 중점적으로 얘기를 했죠. 지금 관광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체험하고 경험하고인데 홍콩만 봐도 어, 뭐 골목 투어나 뭐 음식이나 바나 뭐, 뭐 클럽이나 젊은 사람들 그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이 많다는 거야. 많다는 거야. 그래서 프로모션을 그쪽을 많이 하는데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아는 거죠. 십삼 년 전에는 거의 이 한, 이 홍콩 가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가 패키지고 이십 퍼센트가 에프아이티였어. 그 당시는 패키지가 팔십. 근데 지금은 여기야. 에프아이티가 팔십 퍼센트고 패키지가 이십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마케팅 어떤 채널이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. 그 brainstorming을 많이 해. 같이 회의를 하면서. 그래서 그 속에서 이제 저도 이제 아, 그러니 그러면 나는 어떤 이 그 사람들의 어떤 정보나 그런 걸 가지고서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들, 그건 제가 이제 많이 하는데.